삼백이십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잘 보면 둘러싸인 부분에 요거 넓이 구하는 거니까 요렇게 잡아봐. A랑 B랑 X좌표가 똑같아. 그렇다는 건 요렇게 그으면 여기가 수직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여기 오비를 그으면 이 삼각형 오에이비가 무슨 삼각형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냐면 직각삼각형이 돼버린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여기 길이가 t고 여기 길이가 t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 지름의 길이가 얼마나라는 걸 알 수가 있냐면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루트 t 네제곱 플러스 t 제곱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이분의 루트 t 네제곱 플러스 t 제곱이 된다는 얘기야. 그러면 지금 내가 구하는 요 넓이 에스티라는 걸 구하고 싶으면 일단 반원의 넓이에서 여기 육분의 공식 써서 뺄 수 있는 요 부분만 빼주면 된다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에스티라는 걸 먼저 구할 거예요. 그래서 에스티는 반원의 넓이니까 일단 이분의 일 곱하기 요게 반지름이잖아 지금. 그래서 이분의 루트 t 네제곱 플러스 t제곱의 제곱에 파이를 붙여야 원의 넓이가 되는 거죠. 그럼 요 원의 넓이에서 뭐를 뺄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육분의 공식 써서 뺄 수 있는 요 부분의 넓이를 빼겠다는 거야. 그러면은 육분의 최고차항 계수 지금 얼마냐면 이, 아, 일이죠? 일에 t의 세제곱 요거만 이제 빼주면 된다는 얘기. 요게 에스티가 된다는 얘기. 자, 그러면 요거 좀 정리 좀 해보자. 이, 이의 제곱이니까 팔분의 t 네제곱 플러스 t제곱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t제곱, 요게 이제 내가 원하는 에스티가 되는 거죠. 근데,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건 S prime 일이기 때문에 S prime P를 먼저 구해. 그러면은 팔분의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이티의 파이 여기 붙이는 거 까먹지 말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분의 삼 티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여기다 이제 S 대신에 T 대신에 일만 넣으면 되니까 S prime 일은 여기다 일 넣으면은 팔분의 육이니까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사로 통분하면은 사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란 얘기. 그래서 P는 삼, Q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두 개 제곱해서 더해주면은 결과는 십삼이다. 이렇게 이제 답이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